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이번에도 모자를 떠볼 건데요. 어, 실은 팔공이 번으로 떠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팔 밀리미터 바늘을 떠볼 거고요. 어, 코수는 육십이 코를 잡을게요. 이거는 꽈배기 무늬를 넣을 겁니다. 그래서 육십이 코를 잡을게요. 아래에서 위로 팔자를 그리듯이 이렇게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 첫 코를 잡을 때는 너무 꽉 당겨서 잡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예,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육십이 코를 잡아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육십이 코를 잡았고요. 저는 두 코 고무단을 뜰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여기 보이는 면이 겉면이고 이제 코를 잡고 돌려서 예, 뒷면을 뜰 건데요. 두 코 고무단은 뒤에서 안뜨기 두 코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겉뜨기 두 코. 이거의 반복이에요. 이렇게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이렇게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를 예, 반복을 해서 끝까지 떠올게요. 예, 이렇게 두 단을 이제 떴고요. 코 잡은 게 첫 단, 지금 뒤에서 뜬 게 두 단이에요. 그리고 겉면 세 번째 단, 그러니까 홀수 단입니다. 이 시접실이 왼쪽에 있을 때가 겉면이에요. 지금 세 번째 단 뜨는 거예요. 우리 두 코 고무단을 뜰 건데요. 저는 이제 반으로 접는 거를 뜰 거기 때문에 원하는 길이에 두 배로 뜰 겁니다. 근데 반으로 접지 않을 거면 여러분들은 그냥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길이만큼 그냥 바늘에 걸려있는 코대로 뜨면 돼요. 그러니까 첫 코도 다 떠줍니다. 그래서 지금 겉뜨기 두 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겉뜨기 두 개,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가로로 된 거는 안뜨기. 그래서 안뜨기 두 개를 떠주시고요. 이제 초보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코가 줄거나 늘어날 때가 있는데 지금 안뜨기로 떠서 요 실이 내 몸 앞에 있죠. 예, 이 상태에서 그냥 겉뜨기를 뜨게 되면 여기 이렇게 실이 걸려서 코가 하나가 늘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처음 뜨시는 분들은 주의하실 게 실을 안뜨기 상태에서 겉뜨기를 뜨게 될 때는 반드시 실을 바깥쪽으로 빼놓고 겉뜨기를 뜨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코가 늘어요. 이렇게 이렇게 뜨고, 예, 나도 모르게 그냥 겉뜨기를 뜨게 되죠. 근데 반드시 바깥으로 빼놓고, 예, 겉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떠올게요. 저는 이십 단을 떴는데요. 예, 이십 단을 떴는데, 어, 센티미터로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무늬에 들어갈게요. 지금 시접실이 왼쪽에 있고 겉면에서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 이거의, 이 무늬의 기본 무늬는 열두 코고요. 그래서 사이즈 조절은 이제 열두 코의 배수로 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겉뜨기 두 개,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그리고 세 코 교차뜨기 꽈배기를 할 건데요. 아, 처음에는 이제 그냥 떠야 되죠. 지금 여섯 코 겉뜨기 여섯 코를 뜨고 나중에 세 코 세 코씩 꽈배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코를 뜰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이제 무늬 뜨기를 할 자리를 마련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단에서는 틀리면은 안 됩니다. 겉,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그리고 겉뜨기 두 개. 지금 여기 겉뜨기 두 개 빼놓고요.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가 예, 반복입니다. 기본 무늬예요. 그래서 열두 코가 반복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시 여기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안뜨기부터. 그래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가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세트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은 메모지에 적어 놨다가 예, 뜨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반복이에요. 안뜨기 두 개, 겉뜨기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예, 또 한 세트 떴고요. 또 반복을 할게요. 안뜨기 두 개, 겉뜨기가 여섯 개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예, 이렇게 해서 또 세트를 완성을 한 거고, 다시 한 무늬를 더 뜰게요. 반복되는 무늬, 안뜨기 두 개, 겉뜨기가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까지가 한 세트예요. 근데 보시면 저는 이거를 이을 거잖아요. 그래서 열두 무늬, 아, 열두 코에 다섯 무늬면은 육십 코고, 이제 좌우에 한 코씩 넣어서 시접코 두 코가 늘어났기 때문에 육십이 코로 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 여기부터가 한 세트 무늬라고 그랬잖아요. 겉뜨기 두 개, 끝에 겉뜨기 두 개. 여기서 이제 한 코씩은 시접코라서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잇게 되면은 겉뜨기 두 코가 됩니다. 그래서 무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는 그냥 여기 걸린 코대로 떠오면 되고요. 이거를 한 번 더 왕복을 할게요. 그러니까 세 단을 더 뜨는 거예요. 지금 한 단 뜨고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고, 네, 그런 다음에 무늬 뜨기를 할게요. 예, 이렇게 네 단을, 총 네 단을 떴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고무단 빼놓고 네 단을 뜬 거예요. 이거 단수는 뒤에 이렇게 보시면 우리 겉뜨기 여섯 코 뜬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해서 네 단을 더 뜬 거예요.
그리고 이제 꽈배기 무늬가 들어갈 건데요. 다른 코들은 그냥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다 뜨면 되고, 여기 우리 겉뜨기 여섯 코 떠준 부분 있잖아요. 거기만 그냥 세 코 세 코 교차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다른 부분은 그냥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똑같이 뜨면 돼요. 반뜨기 두 개, 그리고 이제 겉뜨기 여섯 개가 나왔는데, 이런 장갑 바늘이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이거는 지금 팔 밀리미터인데 이거는 지금 사 점 오 밀리미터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전체를 다 이거로 뜨는 게 아니고 그냥 몇 코만 빼서 이걸로 뜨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커도 이렇게 그냥 손으로 잡고 뜨셔도 됩니다. 그래서 세 코를 여기다 옮겨 놓고 뒤로 빼주세요. 이거를 만약에 앞으로 빼는 게 편하신 분들은 앞에, 앞으로 빼셔도 되는데, 어, 계속 앞으로 빼야 돼요. 어쨌든 같은 방향으로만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부터 세 코 먼저 뜨고, 예, 그리고 여기 옮겨 놓은 거를 세 코를 뜰게요. 이렇게 뜨는 게 힘들면 다시 여기 바늘에 옮겨 놓고, 예, 뜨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또 떠주세요. 꽈배기 무늬 사이에 여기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지금 꽈배기하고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떴으면 다시 겉뜨기 여섯 개가 나오거든요. 그럼 또 꽈배기를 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만약에 이런 이제 장갑 바늘이 없을 수 있으세요. 그쵸? 그러면 이런 바늘, 저는 이제 좀 못 쓰는 바늘 이렇게 잘라서, 예, 줄바늘 잘라서 쓰기도 하는데, 음, 줄바늘 이렇게 자를 필요가 없으면은 그냥 아무 줄바늘이나, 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여기 길게 달려있는 게 번거로울 뿐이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세 코를 빼주는데, 우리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니까 찌르는 거를 이렇게 찌르면 안 돼요. 장갑 바늘은 뒤에도 똑같으니까 그렇게 찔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찔러주세요. 방향, 바늘 방향 그대로. 왜냐면 우리 나중에 떠야 되니까.
그래서 있는 바늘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꽂아 놓고 여기 아까랑 똑같이 그냥 뜨는 거죠. 만약에 팔 밀리미터 바늘에 여유가 있으시면 예, 여기다가 팔 밀리미터 껴놓으면 예, 훨씬 더 편하겠죠. 그러니까 빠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다시 예, 세 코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쨌든 옮겨놓을 바늘만 있으면 되는 거죠. 꼭 꽈배기 바늘, 원래 꽈배기 바늘이 이렇게 모자처럼 생겼는데 예, 굳이 그거를 사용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있는 거 가지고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이렇게 계속 뜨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좀 손에 많이 익으신 분들은 이거 여섯 개를 그냥 빼서 세 개를, 앞에 거 세 개를 먼저 뒤로 끼고 왼쪽 거 세 개를 위로 이렇게 낍니다. 빠르기는 이 방법이 가장 빨라요. 근데 이제 초보분들 코를, 코를 놓치게 되면 예, 못 찾을 수 있어서 초보분들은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끝까지 그냥 꽈배기 있는 부분 떠서 오고 뒤로 돌려서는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또 뜨시면 돼요. 그리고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어, 제가 몇 단을 떴는데요. 이제 몇 단을 뜬 거냐면 우리 여기 교차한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구멍이 좀 크게 나 있어요. 이렇게 여기부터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단마다 한 번씩 꽈배기를 꼴 겁니다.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조금 더 자주 꼬고 싶으신 분들은 네 단을 뜨고 예, 꼬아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여섯 단마다 한 번씩 꼬을 거고요. 어, 어쨌든 뜨는 방법은 똑같잖아요. 예, 지금 단계에서 또 똑같이 뜨고 여기만 그냥 교차해서 꽈배기 뜨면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셌을 때 여섯 단이 되면 또 다시 꼬고, 예, 이거를 이제 위에 부분 이제 줄임 전까지 그냥 쭉 떠서 올게요. 예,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또 여섯 단마다 꽈배기 꼬고 하면 되는 거라서, 예, 영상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떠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떠왔는데요. 어, 센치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여기 고무단 끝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무늬뜨기 한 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놓고 쟀을 때 여기 길이가 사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꽈배기 부분에서 줄임을 할 거예요. 우리 그 최시원 비니 있잖아요. 그것처럼 위에가 조금 길게 이렇게 나오게끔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예, 그런 식으로 한번 떠볼게요. 근데 그 이제 부분, 그런 길이는 뜨면서, 예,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꽈배기가 아닌 부분은, 예, 그냥 그대로, 예, 똑같이 떠주면 되고요. 여기 꽈배기 부분에 와서는 일단 교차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 여섯 코였잖아요. 이게 네 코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두 코가 줄임이 되겠죠. 첫 코는 그냥 떠주세요. 우리 일단 세 코 세 코씩 교차를 시킨 다음에 첫 코는 그냥 뜨고 두 코를 같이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코가 됐어요. 세 코에서 두 코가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먼저 두 코를 같이 떠주세요. 그리고 예, 한 코를 그냥 뜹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꽈배기 부분이 네 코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꽈배기 부분에 와서 마찬가지로 예, 세 코씩 교차를 일단 시켜주세요.
그리고 여기 첫 코는 그냥 한 코 떠주고 두 코를 같이 예, 떠주세요. 그리고 왼쪽은 먼저 두 코를 같이 뜨고 예, 첫 코를 하나를 뜹니다. 그냥 겉뜨기로 나머지 하나를 떠주세요. 그렇게 해서 네 코가 됐으면 그냥 맞게 뜨신 거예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갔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예, 제가 네 단을 떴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우리 줄임을 하고 여기 부분이 하나, 둘, 셋, 네 단. 그러니까 줄임 한 것까지 포함을 해서 예, 네 단입니다. 이게 줄임을 한 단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단을 떴고요. 그리고 또 줄임을 할게요. 근데 아마 어, 왜 십, 제가 처음에 십사 센티미터를 떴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고무단 끝나는 데부터 여기까지 십사 센티미터를 뜨고 줄임을 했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뭐 그 정도 뜨고 줄임을 하는데 이번에는 왜 짧게 뜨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근데 우리 여기 고무단 이렇게 반으로 접잖아요. 그러면 이 반이 모자 사이즈에 들어가기 때문에 십사 센티미터 정도 뜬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고무단 여기부터 이렇게 쓰지 않고 여기 반으로 이렇게 접을 거기 때문에 결국 고무단의 반이 모자의 길이로 들어가는 거죠. 물론 이제 막 고무단을 좀 이렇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그만큼 길이를 더 길게 뜨셔야 돼요. 근데 저는 그냥 반 정도 접어서 이렇게 쓸 거기 때문에 고무단의 요 정도를 예, 모자의 센치로 적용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윗부분을 조금 길게 이렇게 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최시원 비니는 약간 둥글게 좀 긴 거고 이거는 그것보다는 약간 더 갸름하게 예, 길게 뜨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 번 더 줄임을 할게요. 예, 줄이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겉뜨기 두 개 뜨고 꽈베기 부분만 주의를 하면 돼요. 예, 똑같이 뜨고 이제 우리 여기 꽈베기 네 개를 겉뜨기 두 코로 만들어 줄게요. 예, 마찬가지로 그냥 꽂는 방법 방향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코를 뜨고 두 코를 한꺼번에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두 코를 한꺼번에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러면 네 코에서 두 코가 됐습니다. 그러면 결국 두 코 고무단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예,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마찬가지로 떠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네 개, 꽈배기 부분 네 개를 예, 교차를 시켜주세요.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이 오른손으로 여기를 잡잖아요. 코 풀어지지 말라고 여기 잡는 거예요. 그래서 두 코를 먼저 끼우고, 맞아, 두 코 끼운 다음에 이제 두 코씩 떠주면 돼요. 두 코 한꺼번에 뜨고 또 두 코를 한꺼번에 뜨고 나머지는 똑같이 뜨고. 그래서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떠올게요. 이렇게 두 코로 만든 다음에 마찬가지로 네 단을 더 떴습니다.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네 단을 뜨고 꽈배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예, 똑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나씩 코를 끼워주세요. 이렇게 다 옮긴 다음에 꽉 당겨서, 이거를 꽉 당겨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실 있잖아요. 요 밑에 시접실, 이 실로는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부분까지 다 당겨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우리 뜨고 뜨던 실, 뜨던 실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몇 번 통과를 시켜주면서 단단하게 당겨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윗부분은 이 실로 하고 옆에 연결은 밑에 실로 하고 그렇게 구분을 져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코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그 우리 최시원 비니처럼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들어와서 밑에서 이제 안쪽에서 묶어주시면 돼요. 우리 바느질 매듭 짓듯이 그냥 이 정도 해주면 풀어지지 않아요. 불안하시면 <laughs> 다시 여기 이제 뭐 몇 번 더 왔다 갔다 해주신다거나 그러면 되고요. 이제 밑에는 이거를 풀어서 연결을 할게요. 제가 이 실을 조금 자르고 하면 좋은데 어쨌든 얘를 얘가 너무 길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길이를 맞춰서 예, 잘라서 하시면 편합니다. 저는 지금 그냥 바로 영상을 찍을게요. 여기서 여기 뒤에로 한 번 더 가주세요. 그냥 여기 끝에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 상태에서 가서 여기에 예, 저는 좀 안쪽에다가 그냥 단단하게 하는 편이에요. 원래는 이 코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예, 그냥 단단하게 옆에 코에 합니다. 그리고 우리 첫 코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옆에 여기 첫 코 옆에 한 가닥 건져 올리고 또 옆에도 첫 코가 보시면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 옆에 요 실 찔러서 다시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해주시면 돼요. 예, 겉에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 원래 끝에 겉뜨기가 두 코씩이었는데 이제 한 코씩만 되고 총 두 코가 남고 그래서 이렇게 무늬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다 겉뜨기 두 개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연결을 해서 돌아올게요. 완성을 했습니다. 이게 한 구십 그램 정도 들었습니다. 구십 그램 정도 들었고요. 어, 제가 써보니까 어, 그러니까 모자를 왜 우리 좀 어린 친구들은 모자를 머리 위에다 이렇게 얹혀 놓듯이 최시원 비니도 좀 그렇게 쓰는 타입이잖아요. 그렇게 쓰게 되면 이제 여기가 조금 위로 올라오는데, 만약에 조금 푹 눌러 쓰는, 쓴다 하시면 얘를 조금 더 이 부분을 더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썼을 때 얘가 조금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이는 그냥 썼을 때 여기 올라오는 것도 살짝 올라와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정도의 길이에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처럼 여기 이렇게 좀 요렇게 나오게 쓰고 싶다 하시면 요 부분을 조금 더 뜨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여섯 단씩 뜨다가 여기 줄임하면서 네 단 뜨고 또 네 단 떴잖아요. 예, 이거를 뭐 한 무늬씩 한 무늬를 더 뜬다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도 여섯 단 뜨고 하던가 그렇게 해서 조절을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색이 블랙 화이트 계열이라 어, 여자가 써도 되나 싶은데, 예, 여자가 써도 그냥 무난한 컬러예요. 이거는 남녀가 그냥 써도 되고 우리 어린 친구들이 예, 좋아하는 그냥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쁘게 떠보세요. 감사합니다.